자, 천오십구 번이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점 A는 영 콤마 십일 출발하여 매초 삼의 속력으로 Y축을 따라 아래로 움직이고, 점 B라고 하는 건 원점을 출발하여 매초 사의 속력으로 X축을 따라 뭐 오른쪽으로 움직인대. 이때 두 점 A하고 B가 동시에 출발할 때 두 점 A하고 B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물어보지. 됐어? 오랜만에 거리 속력이 나왔다. 맞지? 거리 속력 나오면 일단 기본적으로 거속 C, 이거 뭐 옛날에 딱정벌레 그림 이렇게 그렸던 거 기억은 나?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각각의 나누기, 나누기, 곱하기. 맞지? 자, 그 다음에 뭐 상황을 한번 정리해 볼게. A하고 B가 돌아다니는데 이럴 땐 항상 거속시 표 만들어서 정리하면 편하다 했어. 거, 그리고 뭐 속, 그 다음 얼마? C. 자, 물어보는 게 속력이 A는 속력이 매초 삼, 맞지? Y는, 아, B는 뭐 매초 사의 속력으로 움직인대. 그럼 적당한 시간이 흐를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시간을 적당한 문자 t로 둬버리면 거리라고 하는 건 뭐가 돼? 얘를 통해서 이렇게 문자가 하나 나오고 이렇게 문자가 하나 나오겠지? 거리라고 하는 건 뭐? 거리라고 하는 건 뭐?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 얼마? 삼 티, 얘는 사 티가 되겠지. 아, 그러면 상황 자체가 뭐 거리가 나왔으니까 t초 시간이 흐른, 흐른 후에 거리가 나올, 나왔으니까 얘를 통해서 뭐 좌표로 표현이 가능해. A라는 점은 원래 뭐 영 콤마 십에 있었는데 이만큼 t초만큼 시간이 흘렀다고. 맞지? 그럼 여기에서 점 A라고 하는 건 얼마? 영, 이 거리가 얼마야? 지금 삼 티지. 그래서 십 마이너스 삼 티가 되겠지. 자, 원래 여기 B가 있었어. B가 있었는데 t초만큼 시간이 흘렀다고. 맞지? 그때의 거리는 얼마? 사 티만큼 옮겨갈 거고 얘는 뭐가 돼? 사 티, 제로가 되겠지. 이럴 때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물어보니까 얘가 되겠네. 맞지? 맞지? 피타고라스 써도 되고, 피타고라스 원리 나온 게 지금 뭐 우리가 점과 점 사이 거리잖아. 자, 무슨 말이냐면 t초 후에, t초 후에 A의 좌표라고 하는 건 얼마? 영, 십 마이너스 삼 티고 B의 좌표는 얼마? 사 티, 제로가 된다고. 따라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거리 공식 쓰면 되겠지. 루트에, 루트에 얼마? 사 티 마이너스 제로, 즉 사 티의 제곱에다가 얼마? 영 마이너스인데 영 마이너스나 제곱하니까 별 상관없어. 더하기 얼마? 즉 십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으로 써버리면 되겠지. 이 거리가 뭐래? 이 거리가 얼마? 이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래. 따라서 얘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안에 있는 여기 뭐 알맹이가 가장 작은 걸 찾으면 되겠지. 맞지? 따라서 우리는 안에, 안에 있는 알맹이만 풀어버리면 돼. 자, 풀어버리면 안에 있는 쟤는 사, 사, 십육의 t의 제곱 더하기 얼마? 백에다가 마이너스 이, 삼은 육, 육십의 t 더하기 삼, 삼은 구 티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우는 거고, 맞지? 여기다 루트를 씌우는 거고, 계산을 해버리면 십육하고 구를 더해버리면 이십오의 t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육십의 t 더하기 백이 되지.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는 거고.
그럼 얘가 얘의 최소값을 찾는다라고 하는 건, 얘의 최소값을 찾는다라고 하는 건 뭐 해야 돼? 완제해야 되지, 완제. 그치? 따라서 뭐? 어, 이십오하고 육십을 오를 묶어버리자. 일단 뭐 이십오를 묶어버려야겠네. 이십오를 묶어버려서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육십, 이십오분의 육십은 오, 오, 이십오, 오, 일은 오, 오, 이, 십. 맞지? 오분의 십이지. 오분의 십이의 t에다가 더하기 뒤에 백이 있을 건데 반하면 오분의 육, 맞지? 제곱하면 얼마? 오분의 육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육의 제곱을 계산해버리면 원래식이랑 똑같고 뒤에다가 더하기 백을 붙여버리면 되고, 맞지? 이렇게 묶어버리면 이십오에 티 마이너스 오분의 육의 제곱에다가 오분의 육을 제곱하면 이십오분의 삼십육이지. 그래서 이십오랑 이십오랑 곱해버리면 이렇게 곱해버리면 얼마? 이십오가 분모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삼십육 더하기 백이 되어서, 맞지? 이십오에다가 티 마이너스 오분의 육의 제곱에다가 백에서 삼십육을 빼버리면 되지. 더하기 사에다가 구에서 삼을 빼면 육. 따라서 루트에 육십사가 된다고. 따라서 언제 t가 오분의 육일 때 가장 작은 값 얼마? 루트에 육십사, 즉 얼마? 팔이라고 하는 최소값을 갖는다고. 최소값. 맞지? 따라서 우린 뭐? 최소값이 팔이라는 거를 알 수 있겠지. 됐지? 끝.